자유를 얻어볼까? 자유를 얻으려면은 국립 미국사 박물관, 뷰포인트 박물관, 미 항공우주국 본부 이런 식으로 가면 된다고 했어요. 순서대로. 렙업 중에 재료를 하나 얻었고, 자유 이거 어디야 이거? 국립 미국사 박물관, 뷰포인트 박물관, 미 항공우주국 본부, 이렇게 세 개. 하나, 둘, 셋. 이렇게만 가면은 미 항공우주국 본부, 이렇게 세 개를 가면은 자유라는 권총을 얻을 수 있고, 재료에는 요거 D50이 들어가는데 뭐 운 없으면 못 먹는 거지 뭐. 운 있으면 쓰는 거고. 월드랭크 4. 아우! 나왔다! 총무 및 도세. 이거 왜 나왔지? 보통 나왔다! 시뻘건 거 나왔다.
All right, the facility is ours. True Sons just lost a powerful tool for coordinating their troops and spouting their bullshit.
이거 먹기 쉽네.
Once we get the radio mast repaired and operational, we can extend the reach of our own broadcasts.
자유는. 이거 무기가 쓸만한 거 같으면은 다들 하세요. 내가 먼저 해볼게. 조준기 레일.
An agent is no longer in your
다음은 미 항공우주국 본부. 이게 마지막 재료. 이거 순서를 맞춰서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Agent, are you all right? Sounds like you've got company.
녹았구요. 야, 켄트라 자유 설계도 나왔다.
가자. 촉세렌다. 자, 켄트라의 자유 만들겠습니다. D50이 필요하네요.
Come over here, Agent. Take a look at what I've got for you.
D50 많죠? 어느 거 부실까? 중압감, 공속 증가, 리듬 타기. 요거 부시는 게 나을 것 같죠? 재장전 방호, 적정사거리, body shot. 일단 body shot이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지금 끼고 있는 건 뭐야 그러면? 회수, 탄착 증가. 왜 이런 걸 끼고 있냐? 요거를 탄약 어차피 20% 해봐야 한 발 증가하는 건데 아무 의미 없죠? 까자! 자, 이렇게 됐습니다. 켄트라의 자유 제작 갑니다. 제작. 그치, 요걸 써서 제작. 특수효과는 자유. 적의 전자장비에 주는 데미지가 100% 증가. 조준시 적의 약점 및 전자장비가 강조됩니다. 눈먼 정의. 적의 약점 및 전자장비를 파괴할 경우 다음 탄환의 무기가 500% 증가? 데미지가 증가한 탄환으로 적을 처치할 경우 탄창이 보충되고 해당 탄창을 사용하는 동안 무기 데미지 100% 증가. 아, 이거 전자장비 위주로 부시면은 대박 나는구나.
Agent requesting backup.
독립. 슬롯에 수납 상태에서 약점을 파괴하면 현재 무기의 탄창이 20%만큼 보충됩니다. 독립은 좀 그렇고. 아이템 데미지 좀 보죠. 데미지 쓸만한가? 데미지는 그렇게 좋진 않은데, 아, 특급 무기는 하나밖에 못 낀대요. 아, 특급 무기는 하나밖에 못 끼시는구나. 그러니까 이 빨간색 무기는 하나만 낄 수 있는 거야. 그러시다.
와, 반동 씨. 권총 반동 말도 안 돼. 와, 씨.
Picked you up on camera again. The holding area is just ahead.
이거 쓰기 어렵다.
Once you find that laptop, grab it and get the hell out of there.